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지입니다.
꽃사슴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탈출맵을 해보겠습니다.
바보.
그래서 오늘 제 스킬이 없어요.
잊어버렸대요.
잠시만요.
야, 내가 홍보해준 거 봄?
응, 봤음.
야, 니 뭐하니? <laughs> 야, 니 뭐 만들어? 야, 니 뭐 생각하고 있니?
응? 아니?
야, 이거 규칙 보고 오세요.
잠깐 기다려봐.
세이브, 세트 세이브. 아, 야, 뒤질래?
<laughs> 너가 나한테 하는 벌이야.
<laughs>
아니? 내가 읽을게.
어디야?
블럭 함부로 부시지 말기. 블럭 런치는 밤 만듦.
F.
제작자 이름 김바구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.
빙바구. 야, 적어놓자.
좋을 겁니다.
빙바구.
<laughs> 김바보.
적어놓.
<clears throat> 규칙.
바구.
게임 모드 사용은 금지. 치트 쓰지 말기. 도우미 이슬방울 외우세요. 야, 이슬방울. 야, 응.
이슬방울도? 이슬방울?
예.
야, 적어놓음? 적어놨어. 짠! 막 썼어, 최대한. 귀찮아서.
자, 뭐라고 써있나요? 밑에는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했고. 기다려봐. 세이브하고 가자. 일로와. 내가 여기다 스폰 포인트 줄게.
한 포인트.
됐어. 안 보여. 자, 여기. 안녕하세요. 이상한 건물에서 탈출하라는 만든 제작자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
아. <laughs> 아, 뭐.
건 규칙, 제작자 이름이고 뒤에는 스토리입니다.
이거
그렇다네요.
야, 스토리 바보라 보고 싶어.
규칙 먼저 보고 오세요.
봤어.
<clears throat> 여긴 어디지? 어? 난 어제 분명히 내 방 침대에서 잠을 잤는데. 게다가 여긴 어디지? 분명히 납치된 거 틀림없어.
어디야?
어쨌든 여기 탈출하자. 야, 사슴아, 탈출하자. 뭔가 불길한데? 어?
수고. <laughs> 아, 무서워.
같이, 야, 같이 가.
아!
야, 사슴아, 같이 가.
야, 어디야?
아니, 같이 가자. 기다려.
야, 같이 가자. 여기 침대 있는데. 야, 같이 가자니까. 정말. 야, 뒤에 있어, 니.
휴, 살았다.
어!
큰일 날 뻔했네.
야.
이게 뭐지? 젠장.
나 스폰 포인트 안 했는데.
나도 안 했어. 뭐야, 나 떨어져.
내가 안 하면 너도 안 한 거야. 샷, 샷.
야.
내가 스폰 포인트 해줄까 말까?
맘대로 하세요.
해줄게.
아씨!
여기다가.
야, 나 떨어졌어.
얼른 어떻게 가야 되지? 저렇게 저렇게 가가지고.
야, 나 한 번 죽어?
죽어라. 나 마음대로 가지고. 쇼!
점프가 안 되냐, 난.
나 눌려, 잘.
이거 야! 야!
이렇게 줬어!
<laughs> 어떡해.
먼저 가. 때린다.
야! <laughs>
<laughs>
어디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
쩔로.
<laughs> 니 먼저 갔어요.
내가 나 때리면 이걸로.
오, 야, 뭐야? 야, 잠깐만. 응? 어디야? 근데 뒤에 스토리 있고 올 건데.
나 알고 왔어.
휴 살았다 큰일 응? 이게 뭐지? 젠장! 어, 나 모르겠다. 나 점프를 진짜 못하네.
날아올라 세상 위로 하고 싶어. <laughs> 근데 이건 나가졌어.
어? 뭐야?
<clears throat> 왜 나가졌는데? 어쩌라고.
뭐야, 이거?
어? 야, 잠깐만. 나 뭐 좀. 일로와, 나 따라와.
가. 어? 뭐지?
미친 새끼.
뭐라고 했어?
미친.
나 순간 네 본명 말할 뻔했는데.
우와, 떨어진다.
야! 어, 나 이상한 방향으로 갔다. 어, 니 먼저 가세요.
내가 따라와. 이렇게 가는 거야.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한번 해주고요. 자, 한번.
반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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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야, 뭐야? 뭐해? 뭐해? 걸로 가야 돼? 걸로 가는 거 맞아?
몰라.
걸로 가는 거 맞아?
우리 날아올라 세상 위로 쓰자. 내가 죽으라 그럴 때 죽어봐.
응.
잠깐만, 아직 죽지 말아봐. 죽어!
응?
죽으라고 빨리.
어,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? 난 누구?
너 왜 위에 있니?
야, 나 발간석 깨고 올라가.
어, 올라와. 야, 거기 아니야!
어?
야, 미친.
여기 어디? 나 한 번만 더. 나 왜 여기서 spawn되는 건데?
T T P A J I T 아, 잠깐만, TP를 써야 되는데.
아니, 됐고.
T I T P 띄고 <clears throat> A J I 띄고
근데 이제 죽을 수 기다려봐.
꽃사슴.
영어로 친 거 맞지?
응, 그래서 늘린 거잖아.
잠깐만. 야, 네가 위를 치면 될 것 같아. 내 이름이 어려워서. <laughs> 손가락. 아, 제발. 야, 니. 야, 그냥 다.
캐. 내가 캐줄게.
네가 캐. 나 이렇게 보이지? 거기를 깨면 돼. 그냥 바로 위를 캐. 그냥 네 바로 위에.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재미가 없지만 재미있지. 야, 7분이야 벌써. 일단 거기 캐 그냥. 갈 길 잃었어.
내가 읽을 거야. 비켜. 죽인다. 휴, 죽은 줄 알았네. 역시 난 탈출하기 힘든군. <clears throat> 헐, 너무 쉽군. 틀린 그림 찾기잖아.
뭐야, 뭐가?
틀린 그림 찾기. 부시.
너무 쉽잖아.
너무 쉽잖아.
너무너무 쉬운데 또 하나? 뭐야? 와.
내가 읽는다. 너 읽지 마라. 다음 단계 뭐지? 열쇠를 찾는 거는 열쇠 뭐야? 찾아. 내가 여기다 놨어. 포인트부터 해놓고.
내가 찾고 있을게.
텔레포트에서. 내가 찾았다.
오.
한 번에 찾았다?
열. 가!
아, 힘들다. 언제까지 일해야 하는지? 아, 안 돼.
어디?
어. <clears throat>
오, 얘 나 아슬아슬하게 살았어.
날 따라와!
오, 얘 나 점프 안 눌렀어! 오, 다행이다.
잘했지? 내가 또 스폰 포인트 한 거야.
어? 나 죽었다.
어차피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
오, thank you. 가, 빨리.
될.
너 니 날아올랐었니?
너 여기 있었구나? 안녕.
안녕. 얘 너 날아올라 쓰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내가 너무 잘한 거 그래서.
맞아? 네가 내 네 영상 봐볼게. 오, 됐다.
여기 투명 블럭 있는 것 같은데.
가봐.
어, 없네. <laughs> 하고 있어.
아싸.